섬마 먹고 싶냐? 너 왜 반말이냐? 너 몇 살이야? 이 새끼 이거 왜 반말이야? 저런 사람도 이해해줘야 함? 난 모르겠다. 아니, 이해를 해주든 안 해주든 어차피 저렇게 사니까. <laughs> 지하철에 단소 할아버지 마냥 우리가 이해를 해주든 말든 단소로 야, 때려봐, 때려. 아, 안 때려. 니나브 일격스커 오랜만에 한번 들어가 보자. 잘 지냈니? 어딘가 바뀌지 않았나요, 여러분? 보이세요? 대한민국 만세. 리스펙! 나 오늘 아르곤섬 한번 가보고 싶은데 프라이팬 없거든? 가서 그냥 구경이나 한번 좀 해볼까? 저 옛날에 아르곤섬 갔을 때 1시간 반 전에 미리 가서 먹었거든요? 먼저 가서 자리를 잡아놔야 돼. 내가 대놓고 자리를 잡고 서 있어도 옆에 와가지고 같이 서 있는다니까? 그냥 뻔뻔하게 그냥 비벼. 내가 이렇게 대놓고 이렇게 서 있는데 옆에 와서 같이 서 있어. 그럼 내가 제가 먼저 왔는데 혹시 비켜주시면 안 될까요? 이러고 도망감. 아니 얘들아, 나 1시간 반 전에 갔는데, 아니 물론 뭐 지켜야 되는 룰은 아니지만 내 기분을 좀 생각해줄 수 있잖니. 여기 사람이 아직도 있긴 해? 15분 뒤에 리셋이거든요? 어? 사람 있다. 어? 프라이팬 들고 계시는데? 섬마하러 오셨어요? 선생님 섬마 못해요. 모험에서 100% 두 군데 채워서 받아오셔야 해요. 와, 친절하시다. 유명하신 분인가봐요? 니나브의 의인 선재하? 아, 그분께 도움받아 먹었어. 아, 그래? 일단 지금 50분이라서 설명 시작해야 해가지고. 어우, 야, 이거 약간 안녕하세요 선생님, 어제 문의드린 사람이 뭐 문의도 드려? 문의도 드려요? 도우미가 고고라고 하면 그때부터 후라이팬으로만 치시면 됩니다. 야, 저기 진짜 못 고고 있다. 프라이팬은 어떻게 꺼내요? <laughs> 야, 레전드. 귀여워. 아, 니나브 서버에선 이분들을 모르시는 분들이 없나봐. 와, 나 옛날에 왔을 때는 그냥 내가 막 때리고 있는데도 와가지고 막 탁탁 탁탁 아씨 하는 중이잖아, 나 약간 이랬는데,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모여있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됐어요. 와, 이렇게 선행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 꼬장이 올 경우 절대로 절대로 일반 챗으로 어그로 끌려주지 마세요. <laughs> 아, 병먹금 <laughs> 레전드. <laughs> 아, 졸라 웃기네. 아, 웃긴데? 선생님들 관심 먹고 잘하는 놈들이니까 그냥 관심 주지 마세요. 와우, 맞는 말이야. 꼬장하는 사람들이 있나봐. 근데 최근에 색다른 꼬장 생긴 거 알아요? 여러분? 이제 떠상 카경 먹기 쉬워졌잖아. 그 로엔 카경 뜰 때마다 가거든요? 그러면은 스퀘어홀부터 떠상까지 위치가 조금 있잖아. 그 사이에서 지나가는 사람들 꼬장 부리는 거야. 니나브 서브에서는 저분 모르는 분이 없다고? 아, 그 정도야? 아니 이렇게 좋은 분들이 많은데 니나브 서브 왜 또 그 서브야? 막 이런 밈이 생겼지? 좋은 분들 많은데? 내가 가만히 돌아보니까? 자정입니다. 돌아다니세요. 어우, 여러분 화이팅! 자, 이제 꼬장 시작하시죠. 섬마를 먹을라 그래 이 새끼. <laughs> 장난이야, 장난입니다. 아, 그러면 안 되죠. 여기도 생겼네. 이거 때리시면 될 것 같은데. 헉!
실수인가? 실수겠지? 꼬장 왔다고? 아, 진짜로? 와, 저렇게 도와주는데 꼬장 부린다고? 아, 이거 좀 아닌데? 와, 꼬장이라고? 2년 넘게 꼬장 부린다고? 아니, 2년 넘게 꼬장 부리는 사람이 있다고? 말이 돼? 아니, 이거 아크라시아 페트라니아야 뭐야 이거? 꼬장도 파티 단위로 인원 늘려가면서 분산 배치한다고? 아니 무슨 아르마 3야? 서든 어택이야? 3보급이야? 그게 뭐라고 분산 배치까지 해? 섬 하나에 클라우디아랑 카마인이랑 같이 있냐? 어떡해? 오! 한 분 아르곤 섬에만 먹었다. 응? 뭐야, 기도하시는데? 기도, 저도 왠지 모르겠지만 저도 뭔가 <laughs> 기도해야 될 것 같은 분위기. 예, 그래요. 동상이 여러 개가 이렇게 세워지네요. 다행히. 지금부터 선생님 맨손런 하는 게 왜 힘든지 몸소 보여드릴게요. 설마 나 맨손런 도와주려고 하시는 건가? 진짜 멋있네요. 일반체 노? 오케이, 죄송합니다. 어그로 끌면 안 되는구나. 약간 그거 같네. 그 절대 이분들을 자극해서는 안 돼. <laughs> 어? 그 원주민 부락 주변에서 그거 하는 거 있잖아. 뭔지 알지? 제 위치로 오세요. 야, 이거 무슨 베아트리스 같아. 빛의 길을 따라 <laughs> 저에게로 오세요. 지금부터 얼음 치실 때 이렇게 연달아 치지 말고. 안 돼. 저 드릴 들고 다니는 동안 개느린데 이 새끼 선생님만 전담 마크 하네요. 아, 저 지금 한 명 붙었나요? 나 지금 한 명 끈앞을 붙었구나. 아, 이거 다인용이 하라는 조짐이 보이면 그때 방해해서 깨버려? 아, 그래? 섬마 먹고 싶냐? 네. 아, 대답 안 해요. 대답 안 해요. 반응 안 할 겁니다. 여러분, 저 방송하면서 예, 기행종 새끼 많이 봤어요. 예, 저런 친구들 이해합니다. 섬마 먹고 싶냐? 너 왜 반말이냐? 너 몇 살이야? 이 새끼 이거 왜 반말이야? 어? 그거 하면 하래. 그거 하면 하래. 선생님이 말하면. 아, 깨랐어, 깨랐어. 까비, 까비. 고생이 많네, 이 친구. 야, 이거 이 두 사람 뭐야? 야, 이거 라이벌이야? 아, 도우미님 욕하면 먹게 해준다고 5분 안에? 와, 진짜 고생 많다. 어? 인생 얼마나 할 수도 없으면은. 저거 얼음 쳐 깨부시는 놈이라 깎는 방법도 모른다고? 아니, 2년 동안 저렇게 하는데 인성 좋게 이렇게 계속 도와주고 계신 게 너무 대단하다. 아, 근데 조롱도 하시고 다 하시는데. <laughs> 그래, 당하고만 있으면 좀 그렇지. 와, 역도하네. 야, 나 이거 그거 보는 것 같아. 그 원피스에서 거인 2명 나오는 섬 어딘 줄 알아요? 그래가지고 두 사람 왜 싸우는지도 까먹고 싸우고 있잖아, <laughs> 거기서. 그거 뭔지 암? 되게 어렵다 이거.
아, 도우미분들 <laughs> 돌아가면서 이모티콘으로 농락하는 거 존나 웃긴데? 일단 톡방 해산할게요. 아, 알겠습니다. 예예. 어떻게 나가냐? 나 이거 눌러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나감? 진짜 모름. 아, 나가진 건가? 어? 원정대랩 200 반납하라고? 아니 여러분, 톡방 나가는 법 모르는 거는 내가 친구가 없으니까. 그래서 모르는 거지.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지? 아니 나 틀딱이야? 우클릭 꾹 누르고 이렇게 하는 거네. 아, 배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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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빛이 있는 곳에 그림자는 강하게 드리우는 법. 사회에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 예. 저러고 싶을까? 진짜 할 짓 없다. 근데 저 소름 돋는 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만나는 사람 중 한 명일 것이다. 오늘 나한테 야근시킨 김 과장님, 나한테 커피 사주신 김 대리님, 혹시 모른다. 막 조롱하시는데? <laughs> 여기에 문화가 또 있구나. 아르고는 희생이다. 그래도 행복해라. 너도 뭐 인생이 있겠지. 저런 사람도 이해해줘야 함? 난 모르겠다. 아니 이해를 해주든 안 해주든 어차피 저렇게 사니까. <laughs> 지하철에 단소 할아버지 마냥 우리가 이해를 해주든 말든 단소로 야 때려봐 때려. 아, 안 때려 이러고 사니까 우리가 이해 안 하면 어쩔 수 있습니까? 이거 저렇게 망가진 친구들 <laughs> 곤란하네 저 친구. 근데 오히려 저 친구는 우리가 이렇게 탄식할수록 좋아할걸. 그러니까 저 친구들은 어떤 마음이냐면은 그런 거예요. 내가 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였어. 나한테 감정 지배 당한 거야. 역시 난 이 세상에 영향을 끼쳐. 이런 거야. 차라리 저 미끼 삼아서 다른 두 명 딴 곳에 나온 거 얼음 만들어주시면은 그분들 섬마 드리면 다른 분들한테 드릴 수 지금 없나? 야, 나한테 있어라. 질병 질병 같이 있어 나랑. 딴 데 가지마. 제가 이런 일을 한다고 해도 욕 많이 먹는다고요? 욕을 왜 먹어요? 좋은 일 하는데 욕을 왜 먹어? 쟤네가 헛소문 낸다고? 아, 헛소문을 내? 도우미분이 다른 사람들 괴롭힌다고 그런다고? 와, 이 새끼들 프로파간다를 해? 귓말로 인생 그렇게 살지 마라. 그러고 살면 좋냐 막 이렇게 온다고? 다른 사람들이 저 같은 경험 안 했으면 좋겠다고? 와, 씨, 미쳤다 그냥. 야, 지아님 아만이야. 미워하면 안 돼. 이분 아만이야. 결국은 빛을 선택한. 작년 4월 말부터 하신대요. 야, 작년 4월부터면 벌써 1년 5개월째 이거 하고 계신 거야. 낭만엔 꼭 악당이 필요한가 봐요. 아, 여기 도화가님 박수 치는 거 귀엽네. <laughs> 아니, 도화가 박수 진짜 커엽네. 아, 근데 오히려 저보다도 이분 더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스커님 화이팅!
자, 이게 평타를 그렇게 끊어치면 안 되고 어떻게 하는 거냐면 <laughs> 아, 장난입니다. 아, 조크 조크. 저도 이제 슬슬 퇴근 시간이라고? 아, 벌써 1시간 넘겠는데 가실만 하죠. 아직 아크라시아 곳곳엔 낭만이 있구나. 혹시 저 때문에 그 아까처럼 그런 친구들 이제 좀 많이 늘어나면 골드로라도 조금 제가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음이라도 좀 표시를. 그런 거 안 받아요. 아, 마지막까지. 아니 도대체 어디까지 멋있는 겁니까, 고트? 여기서 일하면서 단 한 푼도 받은 적 없다고? 제가 그런 거 받으면 여기서 돈 받고 얼음 깎아주던 새끼들이랑 제가 다를 바가 없잖아요. 나 지금 록봉TV 살짝 올랐는데 지금? 강선이 형 방송 켰을 때나 가끔 올라오는 건데 여기서 올라오네? 이번 기회에 재하님을 둘러싼 안 좋은 오해가 조금이나마 풀렸으면 좋겠네요. 나중에 후라이팬 구해서 돌아올게요. 이제 여기 룰도 알았으니까 귓속말로 살며시 말 걸게요. 좋았습니다. 오랜만이에요. <laughs> 아, 덕분에 너무 재밌었습니다.